사람의 인생을 가장 크게 바꾸는 건 거창한 사건이 아니다. 아무 생각 없이 내뱉은 단 한마디의 말일지도 모른다. 그 말은 공기 속으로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그렇지 않다. 누군가의 가슴에 박히고 관계 속에 깊은 흔적을 남기고 결국 그 사람의 삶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바꿔놓는다. 말이야 그냥 한 거지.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 그 정도 말도 못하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다. 말은 가볍고 금방 잊히고 별일 아니라고. 하지만 부처는 이런 생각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착각이라고 했다. 부처에게 말은 가벼운 소리가 아니었다. 그냥 흘려보낼 수 있는 공기도 아니었다. 말은 업이었다. 어, 이 말이 낯설 수도 있다. 하지만 의미는 간단하다. 우리가 한 행동과 말이 씨앗이 되어 언젠가 반드시 열매로 돌아온다는 것. 좋은 씨앗은 좋은 열매를, 나쁜 씨앗은 쓴 열매를 맺는다. 그게 업의 법칙이다. 부처는 평생 인간의 고통을 연구한 사람이다. 수많은 고행과 사색 끝에 그가 발견한 진실은 명확했다. 사람을 괴롭히는 건 밖에서 오는 불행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 만들어지는 업이라는 것. 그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가장 많이, 가장 무의식적으로 쌓이는 업이 무엇일까? 바로 말이었다. 생각해보라. 우리는 하루에도 수천 번 말을 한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가족에게 던진 말, 출근길 전화기 너머로 흘려보낸 말, 화를 참지 못해 튀어나온 말, 장난이라고 했지만 누군가의 마음을 깊이 베어버린 말. 이 모든 말들이 하나하나 업이 되어 마음속에 쌓이고 관계 속에 스며들고 인생의 방향을 조금씩 틀어놓는다. 그래서 부처는 수행자들에게 말했다. 몸을 다스리기 전에, 마음을 다스리기 전에 입부터 다스리라고. 왜 입이 먼저일까? 말은 생각보다 빠르게 나오고 업은 생각보다 쉽게 쌓이기 때문이다. 하루 종일 화를 참아도 단 한마디 잘못된 말로 모든 게 무너질 수 있다. 오랜 시간 쌓아온 관계도 단 한 번의 말실수로 금이 갈 수 있다. 반대로 평생 가슴에 남는 위로도 단 한마디에서 시작된다. 그만큼 말은 보이지 않지만 강력하고 가볍지만 무겁고 사라지는 것 같지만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그렇다면 어떤 말을 해야 할까? 부처는 이에 대해 정어라는 가르침을 남겼다. 바른 말이라는 뜻이다. 정어는 네 가지로 나뉜다. 첫째, 거짓말하지 말 것. 둘째, 이간질하지 말 것. 셋째, 거친 말을 하지 말 것. 넷째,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말 것. 단순해 보이지만 이 네 가지야말로 업을 만들지 않는 최소한의 기준이다. 하나씩 살펴보자. 거짓말. 거짓말은 왜 업이 될까? 거짓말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일이기 때문이다. 남을 속이는 건 시작일 뿐이다. 거짓말을 하면 그 거짓을 유지하기 위해 또 다른 거짓을 만들어야 한다. 거짓은 거짓을 낳고 결국 자기 자신조차 무엇이 진실인지 모르게 된다. 마음이 흐려지고 판단이 흐려지고 삶 전체가 불안해진다. 이게 거짓말이 만드는 업이다. 이간질, 남의 이야기를 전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말. 너 그 사람이 뒤에서 이렇게 말하던데? 사실 그 사람은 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이런 말들은 관계를 파괴한다. 신뢰를 무너뜨린다. 그리고 결국 그 말을 한 사람 스스로 누구도 믿을 수 없게 된다. 왜냐하면 자기가 이간질을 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자기 뒤에서 똑같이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의심과 불안의 업이 쌓인다. 거친 말, 화를 담은 말, 상대를 깎아내리는 말, 욕설과 비난의 말. 거친 말의 문제는 상대를 상처 입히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이다.
부처는 이렇게 말했다. 말이 마음에서 나오고 그 말이 다시 마음을 물들인다고. 화를 품고 있으면 말이 날카로워진다. 그리고 그 날카로운 말을 내뱉으면 마음은 더 거칠어진다. 이렇게 말과 마음은 서로를 자극하며 끝없는 악순환을 만든다. 거친 말을 하는 사람은 결국 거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고 거친 삶을 살게 된다. 쓸데없는 말. 이게 사실 가장 무서운 업일 수 있다. 거짓말, 이간질, 거친 말은 나쁜 줄 알고 한다. 최소한 어느 정도는 의식하고 있다. 하지만 쓸데없는 말은 아무 생각 없이 나온다. 남의 이야기를 옮기는 말, 의미 없는 평가, 습관처럼 흘러나오는 말들. 저 사람 요즘 어떻더라? 그 집은 말이야. 들었어? 누가 어쨌다던데. 이런 말들은 큰 악의가 없다. 그냥 심심해서 그냥 습관적으로 나온다. 하지만 이 말들이 마음을 산만하게 만들고 고요함을 조금씩 깎아낸다. 그래서 부처의 수행자들은 침묵의 시간을 가졌다. 침묵은 벌이 아니었다. 마음을 지키는 수행이었다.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으면 마음은 차분해진다. 생각이 명료해진다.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 부처는 말을 아끼는 사람을 조용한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았다. 그런 사람을 깊은 사람이라고 불렀다. 말이 적다는 건 할 말이 없다는 뜻이 아니다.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하지 않을 줄 안다는 뜻이다. 말해야 할 때 말하고 말하지 않아도 될 때 멈출 줄 아는 것. 그게 바로 수행이고 삶의 지혜다. 그렇다면 정오를 지킨다는 건 쉬운 일일까? 결코 그렇지 않다. 한 가지 이야기를 해보자. 부처의 제자 중에 이런 사람이 있었다. 수행은 누구보다 성실했다. 계율을 잘 지켰고 게으르지 않았다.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 말이었다.
그는 남의 잘못을 절대 그냥 넘기지 않았다. 그건 옳지 않다. 수행자의 태도가 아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의 말은 모두 옳았다. 틀린 말은 하나도 없었다. 논리적이었고 정확했고 진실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가 지나간 자리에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었다. 그와 대화를 마치고 나면 사람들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마음은 닫혀 있었다. 아무도 그에게 다가오지 않았다. 아무도 그와 마음을 나누려 하지 않았다. 결국 그는 사람들 속에서 외로워졌다. 그리고 혼자가 되자 더 옳은 말을 하려 했다. 더 정확한 지적을 하려 했다. 악순환이었다. 그때 부처가 그를 불렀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네 말은 옳다. 하지만 그 말로 내 마음은 망가졌다. 이 한마디는 말에 대한 부처의 관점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준다. 부처는 옳은 말을 하는 것보다 어떤 마음에서 말했는가를 더 중요하게 보았다. 진실이라도 분노에서 나오면 업이 되고 충고라도 우월감에서 나오면 업이 된다. 말의 내용만큼 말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뜻이다. 이것이 첫 번째 이야기다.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자. 어느 날, 한 사람이 부처에게 욕설을 퍼부었다. 모욕적인 말, 거친 말, 분노가 가득한 말이었다. 주변 사람들은 분개했다. 제자들은 당장이라도 그 사람을 쫓아내려 했다. 하지만 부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냥 조용히 앉아 있었다. 잠시 후 그 사람이 물었다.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모욕을 해도 가만히 계십니까? 부처가 차분하게 답했다. 누군가가 선물을 가져왔는데 내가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는가? 그 사람은 대답하지 못했다.
부처는 이 짧은 질문으로 말의 업이 받아들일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사실을 조용히 보여주고 있었다. 남의 욕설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욕설은 그냥 공기 속으로 사라진다. 하지만 받아들이면 그 순간 업이 된다. 이건 남의 말만이 아니다. 자기 말도 마찬가지다. 한번 내뱉은 말은 이미 업이 되어 자기에게 돌아올 준비를 한다. 부처는 분노 속에서 나온 말을 불 속에서 던진 씨앗에 비유했다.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결국 타버린 열매를 맺게 된다고 했다. 그래서 부처는 화를 느끼는 순간 마음을 다스리기 전에 입부터 멈추라고 했다. 말을 멈추는 건 지는 게 아니다. 도망치는 것도 아니다. 미래의 업을 스스로 보호하는 일이다. 화가 날 때 꾹 참고 말을 하지 않으면 그 순간은 답답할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말하지 않은 자기 자신에게 감사하게 된다. 왜냐하면 화를 담은 말은 절대 돌이킬 수 없기 때문이다. 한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 칼로 벤 상처는 아물지만 말로 벤 상처는 평생 아물지 않을 수도 있다. 지금까지 우리는 말이 왜 업이 되는지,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말이 실제로 어떤 결과를 만드는지를 봤다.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부처의 가르침은 분명하다. 말은 사라지지 않는다. 형태를 바꿔 반드시 돌아온다. 좋은 말은 좋은 것으로, 나쁜 말은 나쁜 것으로. 그래서 부처의 수행자들은 하루를 마칠 때마다 자기 말을 돌아봤다. 오늘 나는 어떤 업을 말로 쌓았는가?
단순한 질문 같지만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사람의 인생은 조용히 달라지기 시작한다. 오늘 하루를 생각해 보라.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았는가? 화를 참지 못해 후회할 말을 하지 않았는가? 쓸데없는 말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하루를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조금씩 달라진다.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게 되고 정말 필요한 말만 하게 된다. 그리고 이런 작은 변화가 쌓이면 우리 삶은 완전히 달라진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두 가지 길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 말이 많아지는 노년 또는 말이 깊어지는 노년. 그 차이는 입을 얼마나 다스렸느냐에 달려 있다. 입을 다스리지 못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진다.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고 쓸데없는 말을 늘어놓고 남의 이야기에 끼어든다. 하지만 입을 다스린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말이 깊어진다. 한마디를 해도 무게가 있고 짧게 말해도 마음을 울린다. 그런 사람의 말은 사람들이 기억한다. 사람들이 새긴다. 왜냐하면 그 말 속에는 오랜 세월 쌓아온 삶의 지혜가 담겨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금 선택할 수 있다. 말이 많은 노년을 맞을 것인가, 말이 깊은 노년을 맞을 것인가. 그 선택은 오늘부터 시작된다. 부처는 말했다. 입을 다스리는 자는 삶을 다스리는 자다. 입을 다스린다는 건 말을 아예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다. 말해야 할 때 말하고 말하지 말아야 할 때 침묵할 줄 아는 것. 거짓말 대신 진실을, 이간질 대신 화합을, 거친 말 대신 부드러움을, 쓸데없는 말 대신 침묵을 선택하는 것. 그게 바로 입을 다스리는 삶이다. 어렵게 들릴 수 있다. 하지만 사실 아주 간단한 원칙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 말하기 전에 멈추고 이 말이 업이 될지 생각하는 것.
이 말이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까? 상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까? 우리 관계를 더 좋게 만들까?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예라면 말해도 된다. 하지만 셋 다 아니오라면 그건 하지 않아도 될 말이다. 말은 업이 된다. 우리가 오늘 한 말은 내일의 우리를 만들고 이번 주에 한 말은 다음 달에 우리를 만들고 올해 한 말은 내년에 우리를 만든다. 그리고 평생 한 말들이 모여 결국 우리의 인생이 된다. 그러니 말을 아끼자. 말을 다스리자. 말을 깊게 하자. 그것이 부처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실천적인 가르침이다. 말은 업이 된다. 함부로 하지 않는 지혜. 이것이야말로 평생을 걸쳐 익혀야 할 가장 중요한 수행이다. 오늘부터 자기 말을 돌아보자. 오늘 나는 어떤 업을 말로 쌓았는가? 이 질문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바꾸기 시작할 것이다.